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기자들의 눈 김양훈입니다.
조동욱입니다. 자, 김 기자.
네.
하늘에는 영광, 예, 이 땅에는 평화, 온 세상을 비추는 시온의 빛 사진전 현장을 왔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자, 김 기자, 기자들의 눈이 확인한 결과 인천 송도 라마다 호텔에서 말이죠.
네. 네.
신천지 십만 수료식. 아, 또 대구 생각나네요. 이거.
아, 정말 생각나죠?
예. 네, 오늘 그 라마다, 네, 오늘 라마다 호텔에서 아주 그냥 그 사진전이 개최되는 그 영광의 현장을 좀 우리가 찾았습니다.
웅장했습니다. 네.
자, 기자들의 눈은 그 신천지 예수교회 십만 수료식을 대구시와 신천지 회복이라고 명명했지 않습니까?
네. 네. 맞습니다.
네. 오늘 이 사진전에 온 이 그 우리가 이유가, 예, 잠깐 한번 설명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대구 스타디움.
네.
조 기자님과 봉 기자와 발을 딛는 순간 십만 군데들은 어마어마했습니다.
네네. 맞습니다.
질서정연하게 또 하나님이 이런 신천지를 선택했다는 사실에 대해서 그 감동의 현장을 보면서 우리 기자들은 충격을 한 번 더 받았습니다.
네네. 음. 네.
신천지를 선택한 교회의 모습 속에서 오늘 신천지의 사진전 제목은 주재림과 추수 실상의 현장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네네. 자, 이게 바로 온 세상을 비추는 시온의 빛 현장 아닙니까?
맞습니다.
네.
그 시온이라는 것은 참 예수를 상징하고 그 시온산으로 가지 않는다면 구원은 없다고 하겠습니다.
네네. 음. 네네. 네네. 네. 자, 김 기자, 우리 그 정말 뜨거운 그 열기, 뜨거운 목소리.
네, 네, 네,
아, 오늘 좀 대단합니다. 김 기자, 그 하나님의 명령에 부름을 받은 그 십만 그 성도들 하나님의 군대라고 하셨죠.
네,
네네. 세상의 질시 속에서도 아랑곳하지 않고 자신들의 신앙을 굳세게 지킨 열매를 맺은 모습을 오늘 이 현장에서 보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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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이 현장은 우리가 말로만 들었습니다마는 백문이 불여일견, 한 번 눈으로 보는 것이 백 번, 천 번 듣는 것보다 더 소중하다라는 것입니다.
네네. 네. 음. 네네. 네네. 네, 그렇습니다.
사진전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확실하게 대구 스타디움에서 십만 성도들의 그 환성, 그것을 제이의 장소로 옮겨놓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네. 네네. 네. 음. 아.
지금 신천지의 성도들의 인원은 교적부에 올라가는 인원만 약 한 사십만 명에 해당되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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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김 기자, 그 시온 기독교 선교센터에서는 말씀을 가르치고 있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그 전액도 무료로 가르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현실의 그 기독교, 신학교 들어가면 등록금 내고 다 해야 됩니다.
네네. 음, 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무료로 은혜를 베풀었기 때문에 신천지의 기조 또한 무료로 말씀을 준다.
네네. 음. 네네. 네네. 와.
이러한 내용으로 이렇게 복음을 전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네네. 음. 그래서 그 다 교단에서 그 질시하는 그 목소리들이 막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신천지는 이 세계에 대한 평화를 굉장히 중요시합니다.
네네네. 음. 네네.
세계 평화를 통해서 이 복음이 전달될 때 하나님의 새로운 식구들이 탄생된다는 데에서 이 성도들은 목숨 걸고 있다고 봐도 되겠습니다.
음. 네네. 네네. 네. 네네. 앞으로 신천지는 기하급수적으로 성도들이 늘어날 것으로 전망됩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그걸 또 우리 대구 현장에 가서 우리가 직접 또 눈으로 목격을 했고요.
아유, 아주 감동했었죠.
네네. 네.
대구 현장은 뜨거웠습니다.
네네. 네.
우리 기자들의 눈이 아까 조 기자님께서 말씀드렸듯이 신천지가 당시에 코로나 사태로 인해 갖고 얼마나 많은 고통을 받았습니까?
음. 네네. 음. 네네. 그렇습니다.
대구의 스타디움, 그 현장은 바로 대구의 회복, 신천지의 회복이라고 우리 기자들의 눈이 명명했던 거 알지 않습니까?
네네. 네네. 네. 네네. 그 신도들의 그 함성이 여기까지 들리는 것 같습니다.
네, 현장으로 한번 들어가실까요?
아, 들어가시죠. 네네.
네, 조 기자님, 정말 여기 열두 지파의 트로피를 보니까 어떻습니까?
네네. 아,
이 새 예루살렘에 관련한 그 보석들의 그 명칭들이 이렇게 새겨져 있습니다.
네.
그다음에 이렇게 쭉 그 십만 수료식 과정 속에서 질서정연하게 아무런 사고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네. 일사불란했죠.
네, 일사 정말 놀랬습니다. 이런 군대도 이렇게 정열을 쏟아가면서 질서를 지키는 모습에 다시 한번 네, 감동을 했었습니다.
음. 네. 네.
우리가 이 신천지의 그날 행사를 보면서 더 질서를 지키는 모습을 보여주었다는 것입니다.
네. 네.
우리 지방지에서는 최고의 지방지죠. 또 중앙일보도 나왔습니다. 정말 이 언론이 이렇게 조명하고 있다는 사실은 신천지가 지금 비상을 하고 있다는 얘기죠.
네. 네네네. 아, 전부 행소했어요.
네, 행사했습니다. 농악대.
네, 뭐, 아.
네, 앞으로 더욱더 발전시켜서 우리 대한민국 국민에게 더 즐거움을 주겠다고 더 확대로 갈 걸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많은 분들이 기념사진을 찍고 돌아가고 신천지 주 재림과 추수 실시작의 현장, 이 현장을 둘러본 것은 대구 스타디움에서 우리 기자들의 출동해서 방송을 했었습니다.
네, 네.
그런데 그 방송을 보면서 우리 기자들의 눈은 그 운동장에 발을 들여놓는 순간 감동의 물결 이를 표현할 수 없습니다. 그 현장을 그대로 이 사진전을 통해서 신천지 예수교회 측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신천지의 기대가 되고 있고 앞으로 또 그런 신천지가 어떤 한국교회의 역사를 바꿀지 우리 기자들의 눈은 또 응원할 것이고, 그 당시에 대구에서 했던 흥분된 마음을 그대로 지금 이 현장을 옮겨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냥 얼굴이 아주 발그스름해가지고 아주 열정적이세요.
네, 네, 네.
자, 자, 다음 현장으로 한번 가보시죠.
신천지교회에 보내주신 많은 분들에 대해서 성원에 감사하기 위해서 이 코너를 또, 또 만들었다고 합니다. 우리는 이 현장을 통해서 너무도 더 느껴지게 만들고 있습니다.
네네. 네네. 마지막으로 말이죠.
네.
우리 그 김 기자가 우리가 이 신천지가 전 세계 그 목회자들이 인정한 신천지의 진리의 말씀을 좀 조금은 좀 알고 계시는 것 같아요.
네. <laughs> 아, 예.
네, 거기에 대해서 좀 잠깐 좀 얘기 좀 해주시죠.
네. 네. 시청자 여러분, 오늘 이 봉 기자는 신천지 교회에서 사진전을 주최를 하면서 대구의 스타디움, 거기에 그 열기를 더욱 뜨겁게 느꼈습니다. 신천지가 지금 얘기하고 있는 그 복음, 그 복음은 바로 계시록이었습니다. 세계 역사상 전후무하게 이런 계시록의 얘기들은 없었습니다. 정말 많은 사람들이 그 계시록을 풀다가 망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봉 기자도 그러한 사실 내용을 들으면서 아, 세계에서 이러한 하나님이 거대한 복음을 준 사실이 없구나를 더 느끼게 했습니다. 정말 우리는 이런 것을 편견을 가지고 바라볼 것이 아니라 왜 신천지가 이렇게 부흥하는지 관심을 갖고 바라봐 주기를 바라며 기자들의 눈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